제백사십사 화. 내 저항이 좀 높아서. 루판이 공개한 만 칠천육백사십이 점. 순간 공기마저 얼어붙었다. 단지 일반 학생들뿐 아니라 장풍훈조차도 눈빛이 흔들렸다. 그의 포인트는 칠천 남짓. 일 등 보상과 브이아이피 아레나 포인트를 모두 합쳐도 루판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다. 풍운각 전원 합산 포인트보다 많았다. 그 사실이 그들을 더 자극했다. 루판은 입꼬리를 올리며 말했다. 자, 이제 선택해. 받을래? 아니면 겁이 나서 도망칠래? 그 한마디에 장풍훈의 숨이 거칠어졌다. 욕심이 들끓었다. 만약 저 포인트를 전부 가져온다면 졸업 때까지 쓰고도 남는다. 그는 옆에 쉬징에게 몸을 기울여 속삭였다. 짧은 대화 후 결심이 선 듯 고개를 들었다.
좋아. 네 도발에 응하마.
그는 손가락으로 루판을 가리켰다.
하지만 전원은 필요 없다. 우리 둘이면 충분하지.
루판은 미소를 지었다. 하, 상관없지. 어차피 너희 전부의 포인트가 내 목표니까. 양쪽의 포인트가 동시에 걸렸다. 루판 만 칠천육백사십이 점, 풍운각 전원 만 팔천 점 남짓. 차이는 미미했다. 그러나 이번 대결의 규모와 금액은 학교 역사상 전무후무했다. 아레나의 보호막이 서서히 빛을 내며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 오, 사, 삼, 시작! 순간 쉬징이 스태프를 들어올렸다. 손끝에서 연속적으로 빛이 쏟아졌다. 디버프 스킬, 봉쇄, 침묵, 마력 제약. 수십 개의 주문이 루판 머리 위로 쏟아졌다.
아, 이건 끝났어. 이거 루판 못 이겨. 관중석 어딘가에서 누군가 중얼거렸다. 그도 그럴 게 쉬징은 은폐 직업, mage silencer. 적의 마법을 봉인하고 스킬을 한 번도 쓰지 못하게 만든다. 그동안 이 조합으로 수많은 강자들을 무너뜨렸다. 지금까지 단 한 명도 예외는 없었다. 장풍훈은 검을 어루만지며 피식 웃었다.
루판, 솔직히 기대했는데 말이지. 너도 결국 페이크였나 보네.
그는 냉소하며 검끝을 세웠다.
너 그 포인트 전부 걸고 우리 풍운각 상대로 한 건 좋은 판단이 아니야. 네가 그럴 용기를 낸 건 드래곤 때문이지? 펫 드래곤으로 뒤집을 생각이었겠지.
루판은 그 말을 듣고 고개를 기울였다. 근데 말이야, 너 이미 걸려들었어. 장풍훈의 입꼬리가 비틀렸다.
걸려든 건 네 쪽이지!
그는 소리쳤다.
지금 네 펫은 소환 못해! 쉬징에 쉬징의 펫봉이는 일 분간 펫 소환을 막지. 일 분이면 널 완전히 박살내기에 충분하다.
장풍훈이 짧게 외쳤다.
쉬징! 리지드! 리지드 써라! 움직임을 봉쇄해!
순간 또 한 줄기 빛이 루판에게 쏟, 꽂혔다. 전신이 굳어버리는 듯한 스킬. 장풍훈은 칼을 들어 그대로 돌진했다.
끝내주마!
새소리와 함께 그의 검끝이 루판의 어깨를 향해 파고들었다. 그러나
피했어?
루판이 미세하게 몸을 비틀었다. 검날은 허공만 갈랐다. 순간 루판의 손이 번개처럼 뻗었다. 장풍훈의 옷깃을 움켜쥐고 그대로 바닥으로 쿵.
으, 으, 으.
엄청난 충격음. 장풍훈이 바닥에 처박혔다. 관중석이 동시에 숨을 삼켰다. 루판은 천천히 그 위에 발을 올렸다. 그의 머리 위 미소가 얹힌 채로. 아, 이게 신입생 일 등의 실력인가? 생각보다 별거 없네?
이 자식이!
장풍훈의 분노에 찬 눈빛으로 검을 들어 그림자처럼 빠져나왔다. 그의 스킬 섀도우 폼. 순식간에 몸이 어둠 속으로 녹아들었다. 멀리서 그를 본 쉬징이 외쳤다.
형, 형님, 제 스킬이 분명 들어갔는데요?
장풍훈은 이를 악물었다.
야, 들어갔으면 왜 움직이는데?
쉬징은 혼란스러웠다.
아니, 아니, 정상적으로 맞았는데?
그때 루판이 두 사람을 향해 말했다. 아, 그건 제 저항이 좀 높아서 그래요. 순간 정적. 곧이어 폭발적인 웅성거림.
디, 디버프가 안 먹힌다고? 야, 그럼 쉬징은 나는 완전히 무력화잖아.
쉬징은 불안하게 손을 떨며 다시 스킬을 연속으로 시전했다. 빛, 구속, 봉쇄. 그러나, 그러나 아무것도 통하지 않았다. 모든 디버프가 허공으로 흩어졌다. 루판은 미소 지었다. 걱정 마요. 확실히 맞긴 맞았어요. 그냥 효과가 없을 뿐이죠. 쉬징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그의 손이 떨렸다.
형, 형님, 제 스킬이 전혀 안 통해요.
장풍훈도 말문이 막혔다. 그 순간 그들의 머릿속을 스쳤다.
그렇다면 드래곤 소환도 막을 수 없다는 뜻이잖아?
루판의 눈빛이 천천히 올라갔다. 그의 입꼬리가 다시 서서히 올라갔다. 그럼 이제 진짜 싸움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기까지가 제 백사십사 화입니다.